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무스치 데 프라타는 몰도바의 대표적인 고기 요리로 부드러운 돼지고기와 풍부한 향신료가 어우러진 음식입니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아빠가 딸에게 요리를 가르쳐주는 마음으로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 필요한 재료. 무스치 데 프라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돼지고기 등심 일 킬로그램, 양파 두 개, 마늘 오 쪽, 올리브 오일 사 큰술, 레몬 한 개, 소금 일 작은술, 후추 일 작은술, 파프리카 가루 일 작은술, 말린 타임 십이 작은술, 말린 로즈마리 십이 작은술, 화이트 와인 일 컵, 신선한 파슬리 선택사항 약간. 재료 손질법. 각 재료를 손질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돼지고기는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자릅니다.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얇게 채 썹니다. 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지거나 강판에 갑니다. 레몬은 반으로 잘라 즙을 짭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이 요리를 위해 필요한 조리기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라이팬, 오븐, 칼, 도마, 주걱, 강판, 믹싱볼, 오븐용 그릴팬. 조리기구 사용법. 각 조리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라이팬 고기를 겉만 익힐 때 사용합니다. 중불에서 골고루 익히도록 주의하세요. 오븐 고기를 완전히 익히기 위해 사용합니다. 백팔십 도로 예열해주세요. 칼과 도마 재료를 손질할 때 사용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주걱 재료를 섞을 때 사용합니다. 나무 주걱이 좋습니다. 강판 마늘을 갈 때 사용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믹싱볼 고기와 양념을 섞을 때 사용합니다. 오븐용 그릴팬 오븐에서 고기를 구울 때 사용합니다. 구체적 조리 단계. 일 단계 재료 준비. 모든 재료를 위에 설명한 대로 손질합니다. 재료를 모두 준비해 놓으면 요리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 단계 고기 양념하기. 믹싱볼에 돼지고기, 올리브오일, 마늘, 레몬즙, 소금, 후추, 파프리카 가루, 타임, 로즈마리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고기에 양념이 고루 배도록 삼십 분 정도 재워둡니다. 삼 단계 고기 겉면 익히기. 프라이팬을 중불로 예열하고 양념한 돼지고기를 넣고 겉면이 갈색이 될 때까지 익힙니다. 이 과정은 고기의 육즙을 가두기 위해 중요합니다. 사 단계 오븐에서 굽기. 오븐용 그릴팬에 고기를 옮기고 양파를 올립니다. 화이트 와인을 붓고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어 이십오에서 삼십 분간 굽습니다. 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오븐에서 조리합니다. 오 단계 완성 및 서빙. 오븐에서 꺼낸 고기는 십 분 정도 휴지시켜 육즙이 고루 퍼지게 합니다. 그 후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접시에 담고 신선한 파슬리로 장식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요리 꿀팁. 무스치 데 프라타를 더욱 맛있게 만들기 위한 꿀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기를 너무 오래 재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프라이팬에서 고기를 익힐 때는 너무 오래 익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겉면만 갈색이 되면 됩니다. 오븐에서 고기를 구울 때는 화이트 와인을 사용하면 고기의 풍미가 더욱 살아납니다. 고기를 휴지시킬 때는 알루미늄 호일로 덮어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주의사항. 처음 요리에 도전하는 딸을 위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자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가열할 때는 불이 너무 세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불이 가장 적합합니다. 고기를 오븐에 넣기 전에 오븐이 충분히 예열되었는지 확인하세요. 고기를 휴지시킬 때는 시간을 충분히 두어야 육즙이 고루 퍼집니다. 유사 추천 요리. 무스치 데 프라타와 비슷한 몰도바 요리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토칸 토can 몰도바의 전통적인 스튜 요리로 다양한 고기와 채소를 함께 조리합니다. 불주메 불구메 소고기나 양고기를 이용한 그릴 요리로 풍부한 향신료가 특징입니다. 플라치린테 플라치린테 고기나 치즈, 채소로 속을 채운 몰도바의 전통 파이입니다. 이렇게 무스치 데 프라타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과정과 꿀팁, 주의사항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요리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